향토사학자. 예, 아유, 예.
편액 환원식은 고성문화원 고서학연구위원이신 김광석님의 도움을 받았습니다. 절차와 법도에 어긋남이 있더라도 이해를 부탁드립니다.
이렇게 천학정에서 편액 환원식을 하게 된 것을 누구보다도 아주 좀 감사하고 감격적인 마음으로 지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
그 도지정 문화재든 군지정 문화재든 지정을 못하고 지금 있는 실정입니다. 그래서 앞으로 아마 저희 군에서 우리 군 지정 문화재로 지정을 해서 보존하고 관리하는 데 아마 힘을 쏟을 것 같습니다.
천학정은 학문과 사색의 공간뿐만 아니라 풍류를 즐기는 공간으로서 유학하시는 지역민들이 여기에 모여 빼어난 풍광을 벗삼아 한시를 짓고 시를 읊으면서 예술 문화 활동을 하시던 곳입니다. 정자 내에는 최초 현판, 기록문 2편, 시 7편 등 약 10여 개의 편액이 있었으나 근본 환원되는 천학정기와 한 개의 시편만 남아있어 아쉬움이 있습니다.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김광석 고성문화위원님과 윤영락 문화원장님께서 한명준 고성군수님에게 개보수를 청하여 온전하게 제자리를 찾게 되었고 오늘 행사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. 다시 한번 마을 주민과 천학정 보존회 회원을 대표하여 도움을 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행사를 시작으로 향토 문화유산을 지키고 잊혀지는 관동 지역의 정자문화에 생명을 불어넣는 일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활동을 약속드리며 앞으로는 고성군과 협력하여 매년 3월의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부터 일주일간 천학정 보존의 날로 정하여 도내 정자 문화를 고찰함과 동시에 봄을 알리는 봄의 전령문화제를 개최할 계획입니다. 준비가 미비한 오늘 첫 행사에 참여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